손님 여러분, 일본 나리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이곳 시간은 오전 열 시 삼십삼 분입니다.
지금 일본에 도착했고요. 어, 이제 걸어서, 걸어서 지하철 가서 나리타 익스프레스 티켓 끊고, 그다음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진행해서 아사쿠사 도착해서 네, 아, 먹은 걸 먹고 구경하고 구경하고 숙소도 가고 할 겁니다. 큰일 났어. 아, 비가 이렇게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이 근처인데 숙소를 못 찾고 있어. 와, 레알? 에... 나리타 스카이 엑스엑스 하이 아사쿠사. 네. 네, 지금 도착하긴 했는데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이거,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 비가 이렇게 많이 오면 안 되는데.
먼저 숙소를 들려야 할지 아니면 무시하고 아, 비 맞으면서 그냥 돌아다니지. 아, 비가 오네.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음, 일단 아사쿠사 관광 안내소부터 가보도록. 음, 음. 아, 아사쿠사 관광 안내소 전망대라고 해야 되나? 팔 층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아, 살짝 지금 비 와가지고, 비 와가지고 아쉽네 진짜. 아, 진짜 아쉽다. 자, 여기서 한번 찍고, 와, 이제 저기를 쭉 걸어 나가서 아사쿠사까지 간 다음에 숙소로 가서 체크인하고 어딘가를 또 가겠지 나는. 어, 오, 팔 층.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올라오긴 잘했네. 근데 비가 와서 아, 살짝 아쉽긴 한데. 아, 비만 왔으면 좋았을 텐데. 비가 와가지고. 스카이타워도 있고. 저기 저기 보여, 저기 저기 스카이타워 저기. 아, 이거 그새 더 안개에 가려졌는데? 어우씨, 안 보여? 어? <laughs> 내려가자.
扉が開きます。The door will open. 下に参ります。Going down.
우와.
아, 이게 아마 여기 아사쿠사구를 모형으로 만든 거라 거 같아요. 딱 봐도 약간 뭐라 해야 되나, 구글 지도랑 비슷하겠지. 대신 이건 나무로 되어 있다는 거? 오, 이런 것도 있었네. 확인 안 하고 가죠? 와, 일단, 일단 건너갑시다. 아사쿠사의 입구 키니다이모리 보이시겠지만 이 근처에서 바로 실크푸딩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실크푸딩부터 구매하러 가겠습니다. 아, 여기 어, 아, 저 카라멜といちごと 어, 실크푸딩.
冷蔵庫ありますか？
はい。はい。
冷蔵庫に入れるまでどのぐらい時間かかりますか？
어, 니, 니시간?
に時間。
아.
はい。はい、どうぞ。
자, 이제 아사쿠사의 입구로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가 이제 아사쿠사 입구. 이름이 기억 안 나. 나중에 편집할 때 넣을게요. 어, 아래, 그 아래, 그 아래쪽에 그 설명 보일 거야. 어. 일단은 뭐, 얼추 기억하기로는 무슨 신들, 어, 어떤 신들일 거야. 신들이 두 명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게 대제등인데 저게 한 칠백 킬로그램 정도 한다고 해야 되나? 겁나 무거워. 엄청 무거워, 저거. 어? 가보자.
그다음에 이 대대등 아래에는 용문양도 있고, 이것도 무슨 아사쿠사 지역이 불이 잘 붙는 지역이라서 뭐 용보, 용, 용님 보고서 불 좀 꺼달라는 식으로 뭐 했다는데, 자세한 설명은 아래에, 아래에다 넣을 거고, 어. 그리고 뒤쪽에도 보면은 아, 뭔가 멋있는 오래된 상이 있고, 여기서 뒤돌면은 이제 아사쿠사 거리, 아사쿠사 마치. 어, 여기서 이제 겁나 먹는 거야. 먹고 사고 지우고 뜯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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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저것 파네. 당연히 관광용 상품 같은 거부터 해서, 아, 붕붕이 거야 사다 달라는데, 어? 음, 부적 같은 것도 팔기도 하고, 가면, 가면도 팔고, 어, 도라에몽 과자 같은 것도 파네. 어? 도라에몽 과자. 오, 잠깐만. 와, 진짜 일본도 파는 건가? 어? 와, 미쳤다. <laughs> 와, 우와. 삼만 사천, 육만 팔천 원, 삼십사만 원, 육십팔만 원, 사십이만 원, <laughs> 백이십오만 원. 와, 씨. 총도 팔고, 이십만 원, 십만 원대, 이십만 원, 십만 원대다. 음, 다카이! 다카스기리! 오늘은 일단 집에 가야겠어. 아우, 이거 안 돼. 비가 너무 내려서 안 되겠네요. 어, 지금 숙소를 못 찾겠어. 큰일 났어. 이 근처인데 숙소를 못 찾고 있어. <clears throat> 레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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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코야에 그거 도코 한참 더 가야 되는 거였어. 같은. 에, 제 바로 앞까지 온 건 좋았는데, 어, 약간,
どちらに行かれるんですか？
この先のホテルに、
さだちよさんですか？それともニュー栃木？
ニュー栃木。
じゃあそこがニュー栃木。
そうやって入る。
えーっと、ちょっとあの汚れ、ちょっと足元も、まあどっちみちあれだから石の上から行ってください。
あ、はい。
ちょっと持ちますか？
あ、あ、あ、け、結構です。
大丈夫です。
はい。
いいよ、もう。歩けるから。ここがニュー栃木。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우와. 아니, 친절해. 이거만 사케아이스크림. 어, 사케 아이스크림 또 모찌도.
사케 아이스. 모찌도그 모찌도그 삼 분 기다려주세요.
하이. 오, 벌써 나오네.
응.
음, 술 냄새가 나요. 술 냄새가 나 있다. 어? 음.
처음엔 바닐라 맛 같다가 갑자기 사케 맛이 나네. 술 맛이 나요. 괜찮아, 맛있어. 식감도 괜찮아. 알이 꽉 찬 소프트 아이스크림 그런 느낌이야. 알이 꽉 찼어. 오, 괜찮아. <laughs> 여러분들 꼭 드세요. 음, 아, 차가워. 음, 모찌도그. 실수로 문대버려서 케첩이 다 이상하게 번졌지만 모찌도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면은 소세지에 소세지 위에 떡이 있고 떡 위에 튀김옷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떡! <laughs> 떡 핫도그? 어, 모찌도그. 음. 음. 모찌도그 짱. 사케아이스크림이랑 모찌도그도 먹겠다 이제. 호왕문이라고 해야 되나? 아닌가? 소왕문인가? 어쨌든 간에 이제 거기 들어가기 입구, 아사쿠사 신사 들어가기 전 입구까지 왔네요. 오. 여기 보면은 여기도 아래 보면은 이 용, 똑같이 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계 아래는 요렇게 되게 웅장하네. 그러니까 신사라고 불릴 수 있는 신사 와본 게 처음이라서. 어? 어. 나가 저거 이게 거인의 집신이라 해가지고 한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양쪽에 있는 건데, 뭐 이 거인이 뭐 지켜준다라 뭐래나 그런 거였던 걸 기억하는데 그것도 이제 그, <laughs> 아, 어, 음, 설명에 어, 자막 편집할 때 놓도록 할게요. 기억이 안 나네. 봤는데. 어?
원래 다 찍으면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 그리고 이거는 뭐 여기 있는 향을 피우면은 뭐 좋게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질병 같은 거 없애준다나 뭐 해놨는데 글쎄, 음, 음, 물, 어, 따뜻해. 따뜻해. 굉장히 따뜻해. <laughs> 너무, 너무 가까이 탄, 탄내 맞았어. 음, 음. 그건 조심해야 되고, 여기서 뭐 해야 되지? 향, 향 피우는 거? 여기서 향 피우는 거 사가지고 여기 화로불에다 불 붙인 다음에 저기다가 이제 꽂는 거지. 아, 손을, 손을 여기다 씻어야 되나? 여기다 씻습니다. 아무래도 이 물을 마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음, 뭐랄까, 음, 굉장히 물이 차갑네요. 어, 물이 굉장히 차가워요. 저기 또 뭔 안 쳐져 있는 그게 있는데, 아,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 다 황금이네. 와, 다 황금이야. 여기에다 이제 동전 던져가지고 이렇게 비는 거지, 소원 비는 거지. 뭐뭐뭐 하게 해주세요 라고. 어? 나도 빌어볼까? 슛. 무슨 소원을 빌었냐고? <clears throat> 소원은 말하면 소원이 아니게 되기 때문에 음, 뻔한 말이지만 가르쳐주지 않겠습니다. 와, 여기도 또 절, 또 절경이네, 여기도. 어? 여기도, 와.
아, 생각보다 금방 들어왔어. 우와! 막 이러면서 <laughs> 막, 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우와! 할 줄 알았는데 계란 일어섰다. 그래 비 와가지고 문 닫은 데도 부분이 있고 못 들어가는 데도 있어요 지금. 아, 그게 좀 아쉬운데. 아니 지금 뭐 공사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조금. 아니 그럼 상점가 돌아다니면서 쇼핑을 해보도록 하죠.
Только, ой, не хочу обманывать, раза в три, кажется, меньше. Она была подарена так же, как и Америке, в принципе.
또 총 쏴서 맞추는 것도 있어. 야, 한번 해볼까? 자, 어떻게 하는 걸까? 마개에 딱 요거 꽂는 거네요.